자, 안녕하세요. 은둔고수입니다.
키워드 다음으로 중요한 게 제목이죠. 근데 이 제목도 쓰는 방식이 있어요?
키워드 음. 쓰는 방식 당연히 있지. 없으면 안 되지.
키워드 자체가 제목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키워드 자체가 제목이긴 한데 키워드만 쓰면은 그래 뭐, 뭐 키워드만 써도 돼. 그런 사람들도 있어. 있는데 키워드만 이렇게 딱 보여준다 그러면 사람이 어 이게 뭐지? 왜냐면 어떻게 보면 딱딱하게 정감이 안 가게 느껴진단 말이야. 그래서 클릭을 결정적인 게 클릭을 하, 할 확률이 낮아져.
음.
그래서 이 내 키워드에다가 뭔가를 뭔가 간질간질하게 뭔가 붙여주는 거야. 이 수식어를.
근데 제목을 보고 클릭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상단에 노출되는 제목, 뭐 알고리즘 이런 게 존재하지 않을까요?
음. 있지. 그걸 알고리즘화 시킨다고 하면은 그 뼈대는 있지. 이게 두괄식이냐 아니면은 단축 후괄식이냐 수식어냐 이 세 가지가 있어.
두괄식, 후괄식 이 의미가 뭔데요? 또 어려운 용어 쓰신다.
<laughs> 자, 두괄식은 머리두야. 머리두.
어.
앞에 와야 돼. 메인 키워드가 맨 앞에.
키워드가 앞에 와야 된다.
그치. 이거는 티스토리든 네이버든 무조건이야. 이건 뼈대야, 뼈대. 이건 알고 있어야 돼.
음.
이 개념은. 앞에 메인 키워드가 오고 뒤에 수식어가 오는 방식. 그러면 단축, 후괄식. 좀 말이 어렵지. <laughs> 단축. 시대가 흐름에 따라서 알고리즘의 변함에 따라서 제목이 자꾸 짧아져. 대형 키워드일수록.
그럼 예전에는 제목이 길어야지 잘 노출이 됐었어요?
그런 감이 있었지. 왜냐면 노출된다기보다 노출될 때 내 글이 이왕이면은 내 글이 노출될 때 이 키워드도 먹고 이 키워드도 먹고 이 키워드도 얻어 걸려라는 식으로 그렇게 올렸던 거지. 그러면은 다양한 키워드에서 들어오니까 한 명이라도. 근데 알고리즘의 변함에 따라서 그렇게 여러 가지 키워드를 한 번에 제목에 넣게 되면은 오히려 악영향을 받더라고.
음.
그래서 자꾸 짧아져. 이게 짧아지고 메인 키워드가 뒤로 가면서 맛있는 말이 앞에 나오기 시작하는 거야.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저번에 저 지난 시간에 얘기했잖아. 하루 종일 줄 서서 먹는 강남 맛, 강남역 맛집 씩씩버거.
어.
그치? 앞에 뭔가 이 고추장 맛있는 말들이 들어와.
이게 만약에 그러면 두괄식이면 강남역 맛집, 하루 종일 줄 서는 씩씩버거 이런 거고.
어. 그렇지, 그렇지.
음.
그건 그러니까 이게 대형 키워드냐 중형 키워드냐에 따라서 메인 키워드가 앞에 오냐 뒤에 오냐야. 그리고 모든 키워드 제목에는 수식어가 붙어.
수식어.
무조건 붙어야 돼.
수식어라 하면 또 예를 들면 또 뭐가 있을까요?
수식어.
아까 줄 서는 이런 거?
하루 종일 줄 서는. 이건 키워드가 아니지.
어.
수식어지.
저번에 예시 들었던 미역국 끓이는 것도 맛있게 끓이는 이런 것들이 수식어라 볼 수 있는 거죠?
그, 그치, 그치.
음.
맛있게라는 키워드는 없어. 그냥 수식어야. 이걸 얘, 이 메인 키워드를 맛있게 만들어주는 키워드, 수식어. 음.
자, 근데 그게 이제 중소형 키워드와 대형 키워드별로 좀 차이가 있다.
어, 내가 방금 설명했던 게 그거야. 중소형. 자, 우리가 저번에 지난 시간에도 그랬지만은 하위 키워드를 우리가 사, 사용해야 된다고 그랬어. 블로그 하면서. 우린 대형 키워드 노리면 안 돼.
그쵸?
못 먹어. 그러니까 이 하위 키워드를 써야 되는 게 중소형 키워드란 말이야. 티스토리도 네이버 중소형 키워드 쓰는 것도 다 두 가지야. 메인 키워드를 무조건 앞에다 두고 시작을 해야 돼, 제목을.
음, 네.
이해됐지? 그리고 대형 키워드는 앞에 뭔가 맛있는 말을 쓰고 메인 키워드를 뒤쪽에다가 담아. 요즘 추세가 그렇게 돼. 근데 우리는 대형 키워드 쓸 거 아니잖아. 이런 것만 있다 라고만 그냥 알고만 있고, 중소형 키워드는 어떻게 사용해서 제목을 작성하는지만 알면 돼.
예전에는 긴 거 뭐 이런 것들이 하다가 이제 점점 짧아지는 추세면 이게 또 바뀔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로직이 항상 그렇지.
그러면 바뀌는 건 어떻게 알아?
아, 제, 뭐니까 <clears throat> 내가 제가 이렇게 설명해 드리는 게 난 이해가 안 된다. 저 새끼가 무슨 말하나, 저 새끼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 하는 분 분명히 계실 거야. 자, 그런 분들은 거두절미하고 내가 사용할 키워드, 아, 나 오늘 이런 글을 쓸 거야. 어, 근데 이런 키워드가 들어가는 건데 어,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럼 그 키워드를 검색을 해봐, 네이버에. 그 키워드 검색해봐, 네이버에.
네.
그러면은 블로그 짜자자작 나오잖아. 일 위부터 오 위까지. 그 사람들은 메인 키워드를 앞에다 뒀는지 뒤에다 뒀는지 나오잖아. 오, 이 사람 제목을 어떻게 줬는지 나온단 말이야. 그게 트렌드야.
음,
그게 일반 이런 블로거들이 하는 방식도 있지만 대부분 업자들이 많이 그렇게 발견을 하거든. 우린 거기 그냥 발만 그냥 살짝 담가서 따라가면 돼. 아, 어.
그러니까 이제 블로그 상단에 있는 블로그들의 제목을 참고해서 변화를 감지해라.
그치, 그치, 그치. 그게 제일 좋아. 일단은 내가 설명한 거 그냥 개념 자체는 알고 계시는 게 좋고, 그것도 모르겠다 하면은 그렇게, 아, 이런 키워드는 앞에 썼구나, 뒤에 썼구나, 아, 이런 수식을 붙였구나, 아, 요즘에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어, 나도 그럼 따라 쓰면 되는 거야, 그렇게.
일단,
자, 그리고 제목을 보면은 내가 몰랐던 내용인데 어, 뭔가 되게 막 호기심이 생기고 궁금해지고 막 클릭을 하게끔 되는 그런 제목들이 있어. 뉴스 기사만 봐도 뭔가 이 의미를 함축해가지고 딱 그 짤막한 단어 문장으로 얘기하잖아. 어, 되게 그거 보고 어, 되게 궁금한데 뭐지? 막 이러면서 막 혹혹하잖아. 그리고 책 제목만 봐도 그래. 어, 이 책 제목 보니까 어, 뭔가 되게 궁금해. 막 상상의 나래를 펼쳐. 저 무슨 내용일까? 이러면서 막 호기심, 궁금증 막 이렇게 유발되는 맛있는 제목 작성하는 방법이 있어. 팁들이 몇 가지 있단 말이야. 그 유형에 대해서 내가 알려드릴게요.
아우, 그런 게 또 있어요?
어, 있지. 알아두면 진짜 도움되지. 아, 이런 거구나 하고 막 공감하실걸. 거기서 첫 번째, 호기심을 유발하는 제목 작성법.
자, 예를 들어서 자영업자가 손실보상금에 분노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글을 썼다고, 그 글을 제목을 봤다고 해봐.
응? 오,
아, 그럼 뭔가 와닿지? 지금 이 시국, 시국에. 아, 그래, 분노한 이유가 뭘까?
뭔지는 알 것 같긴 하지만 궁금하긴 하다.
어, 그치, 그치, 그치. 자, 두 번째가 고정관념을 깨는 제목 작성법. 자, 나를 비유해서 한번 제목을 적어볼게. 택배일이 노가다라고 말할 때 대기업 부장 월급 받는다.
아,
어, 택배로 노가다 하는데 부장 월급을 받는다고? 뭐야?
노가다 하면 돈 못 벌 것 같다라는 고정관념이 있을 수 있는데 부장 월급을 받는다.
그치, 그치. 어, 어, 우회해진 거. 그러면서 또 클릭을 뭐 유발할 수 있겠지.
오,
자, 세 번째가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제목 작성법. 코로나로 생명의 위협보다 생계의 위협이 더 컸다.
아, 이거 진짜 공감된다.
그치. 어, 그렇게 된다니까 이게.
어,
코로나 때문에 막, 하, 그 코로나 백신 때문에 죽어나가는 거, 막 그런 공감대를 일으킬 수 있고.
또 있어요?
또 있어. 아직 좀 여러 유형이 있어. 그래서 대표적으로 몇 개 알려드려야 될 거 아니야. 자, 지식이나 정보 혹은 노하우를 알려주는 제목 작성법. 이건 딱 직설적이야. 이걸 있는 그대로 노하우를 알려주는 제목이거든.
이거 그때 유튜브에도 쓰지 않았나, 우리가?
그치, 우리 유튜브에 썸네일 썼던 거지, 제목에도. 월 삼백 이상 벌 수 있는 택배 빠르게 배송하는 방법. 이거 아, 뭔가 노하우도 있고 팁도 있을 것 같아.
오,
그런 제목인 거야.
괜찮다.
그치? 자, 다섯 번째. 비슷하거나 반대되는 종류의 두 가지 대상을 비교하는 제목 사용법. 뭔가 이 비교 대칭을, 대립구도를 만들어주면 돼. 택배로 월 삼백 vs 블로그로 월 천이지만 내가 택배를 택한 이유는?
오, 삼백하고 천 대비 보통 천을 선택할 것 같은데 삼백을 선택한 이유 궁금하겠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치. 그 사람, 그 사람 뭐 왜 이걸 선택한 걸까? 막 그렇게 되면서 뭔가 대립구도를 만들어주는 그런 제목도 있잖아. 이런 게 사람들로 하여금 궁금증도 유발하고 호기심도 그렇고, 아, 뭔가 클릭하게끔 만들어주는 이런 맛있는 제목인 거야.
음,
이런 유형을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참고하셔서 이거 모르겠다 싶으면 딱 그 보시고 제 영상 보시고 아, 적어 놓으셔도 돼요. 메모하셔도 돼요. 그래가지고 항상 생각하고 제목 작성할 때 팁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최종적으로 네이버든 티스토리든 구글이든 다 좋아하는 제목이 있어요. 그 플랫폼에 맞는 제목이 있는데 이거는 지금 우리가 초보 블로그가 뭐냐 알아가기엔 조금 복잡할 수가 있습니다. 막 구글 에스이오 최적화까지 얘기하고 하면 복잡하실 수 있어요. 이거는 제가 안 다루는 게 아니라 다음 시, 다음 영상에서 또 다뤄드릴 테니까 일단 제가 알려드린 거 기반으로 블로그를 일단 시작하시는 게 중요하니까 시작하시면서.
다음 편에 알려줄 거예요?
아니야. <laughs> 이거 다음 아, 그 다다음 영상.
다음 영상이라며. 다다음 영상이면 두 번째 뒤에 알려주는 거야?
고급편에서. 그래.
고급편에서?
그렇지. 아, 지금은 알려드리고 싶어도 이해를 못 하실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그게 뭐 중급, 고급에 해당이 되나요?
그 급에 해당되는 거지.
지금 알려주면 안 되고?
안 돼. 뭐 더 혼선이 일어나.
어? 아, 이게 다음 편 알려준다면 또 사람들이 다음 편에 나오나 기대할 거 아니야.
아니야. 다음 편에 먼저 알고 넘어갈 게 있단 말이야.
어?
글 쓰는 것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아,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세요, 고수님.
아, 알겠, 아, 아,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은 시즌 몇 회, 몇 정도?
시즌 이의 중등 학급편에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건 있다는 것만 그냥 알고 계시고 제가 알려드린 거 이 영상을 보시면서 시작하는 게 중요해요. 일단 시작을 하시고 경험을 하시면서 차차차 step by step으로 발전해 나가면은 블로그로 돈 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 음.
네이버가 좋아하는 제목, 구글이 좋아하는 제목이 따로 있다. 아, 이게 구미가 더 땡기는데?
<laughs>
이거는 나중에 강의 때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무튼 그리고 다음 시간, 다음 영상에서는 본격적으로 또 글 어떻게 글을 쓰면 맛있게 글을 쓰는 건지 그 글 쓰는 방식도 있거든요. 그 방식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다음 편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